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충북 괴산에 위치한 산막이옛길 등잔봉이라는 곳입니다. 정상 능선의 아름다운 진달래 꽃길부터 괴산호를 따라 걷는 산막이옛길 트레킹까지 즐길 수 있는 코스인데요. 그럼 오늘도 같이 가보실까요? 가시죠!
Santa TV.
칠보산, 사랑산, 성불산, 연어봉 등 산타TV 촬영하면서 충북 괴산을 굉장히 많이 찾았는데요. 올 때마다 특유의 포근함과 멋진 산세에 매료되어서 돌아가곤 합니다. 오늘은 이 아름다운 괴산의 산막이 옛길이라는 곳을 찾았는데요. 충청도 봄 산행지를 검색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곳인데 다른 계절에도 와보고 싶은 제 마음속에 명소가 되었습니다.
주차장에서 살짝 올라오면 여기 이렇게 큰 지도 옆으로 관광 안내소 있고요. 자, 산막이옛길 입구가 있습니다. 자, 출발 출발.
초입의 산막이 옛길을 걷다 보면 재미나고 멋진 풍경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뿌리가 다른 나무의 가지가 한 나무처럼 합쳐지는 연리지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이 연리지 앞에서 기도를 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등산로 입구로 이동하는 길에 철근으로 만들어진 출렁다리와는 차원이 다른 나무 출렁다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아찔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무로 된 출렁다리입니다. 나무. 야, 여기 등산객분에게 여쭤봤는데 이 출렁다리 건너면 이제 그 등잔봉으로 올라갈 수 있는 등산로 입구 나온다고 하네요. 거기가 노루샘이라는 기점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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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건너지 못하실 것 같아요. 우회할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한 20분 정도 공원길 구경하면서 왔고요. 재밌어요. 자, 여기 등잔봉, 여기 올라가는 길 나옵니다. 여기가 노루샘이에요. 여기가 이제 노루가 와서 물을 마시던 곳입니다. 이따가 등잔봉 올랐다가 요쪽으로 돌아서 원점 회귀할 거예요. 자, 고고. 오, 진짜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네요. 야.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야, 오, 오랜만에 여기 충북 괴산에 왔는데 여기 산막이 옛길 초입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되게 아기자기하고 구경거리도 많고 트레킹 코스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등잔봉으로 올라서 능선을 넘다가 천장봉 기점에서 이제 진달래 능선을 따라서 쭉 내려온 후에 괴산호를 따라서 산막이 옛길을 쭉 걸어서 원점 회귀할 겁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초입은 이런 등산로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노루샘에서 산행이 시작되면 바로 경사 구간이 이어지는데요. 이 구간을 올라갈 때는 중간중간 피어있는 산벗들이 반겨줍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 미쳤습니다. 지금 아까 주차장에서 확인했을 때 27도였어요. 27도. 봄이 잠깐 왔다가 바로 여름이 와버린 그런 느낌입니다. 겨울, 봄, 여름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아까 노루샘에서 여기 등잔봉까지 올라가는 구간이 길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올라와 보니까 그냥 바로 계속 경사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 짧은 깔딱 구간이에요. 지금 경사도가 5, 6, 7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 이 등잔봉의 이름은 이 동네에 이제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는 젊은이들을 위해서 어머님들이 산 위에서 등잔불을 켜놓고 기도를 드렸다고 해요. 그래서 등잔봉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런 경사 구간을 올라가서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던 그 정성, 와, 이 시험에 합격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진짜 어머님의 사랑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렇게 많이 안 올라왔는데도 중간중간 이렇게 괴산호의 모습이 멋지게 보여요. 등잔봉 올라가면 이 괴산호의 모습과 속리산 국립공원의 모습도 멋지게 병풍처럼 펼쳐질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올라보겠습니다. 기점이 나오네요. 힘들고 위험한 길, 편안하고 완만한 길. 여러분 모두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춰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컨디션은 오늘 완만한 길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완만한 길을 보여드릴게요. 완만한 길 쪽으로 와도 그렇게 완만하진 않습니다. 지금 경사도가 한 7 정도 돼요. 완만한 길로 와도 완만하진 않다는 거 참고하세요. 야, 여기 정상 능선부 올라오니까 진달래가 이렇게 쫙 길을 안내해 주네요. 등잔봉 다 왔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1시간 20분 됐고 딱 노루샘에서 출발한 지 1시간 됐습니다. 1시간 동안 쭉 경사 구간이에요. 야, 왔다 왔다. 이뻐. 아, 도착했습니다. 등잔봉. 야, 이 연초록 경치 좀 보세요. 지금 계절에만 볼 수 있는 연초록. 정상석은 굉장히 귀엽네요. 등잔봉. 짜란. 또 뒤를 돌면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야, 오, 너무 멋지다. 이게 이제 이 산막이 옛길 따라 괴산호의 모습이고요. 자, 저 앞쪽으로 웅장한 속리산 국립공원의 모습입니다. 와,
지금부터 시작되는 능선 구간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요. 1km 정도 진달래 꽃길을 따라 능선을 걷습니다. 이 구간 진짜 너무 아름답고 멋집니다.
진행 방향으로 힘들고 위험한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쪽 방면으로 가야 이제 천장봉이라는 또 다른 봉우리 방면으로 능선을 이동하는 겁니다. 이 가는 길에 중간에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요. 그 전망대 구경하고 쭉 더 이동해서 진달래 동산으로 하산할 겁니다. 자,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정상 능선 구간 너무 멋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양옆에 진달래 군락이 쫙 있는데, 야, 천국입니다. 천국. 산막이 옛길 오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여유가 되시면 꼭 이 등잔봉 올라서 이 능선 구간을 지금 계절에 한번 걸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누가 심어놓은 것처럼 이 등산로 딱 양옆으로만 이렇게 쫙 계속 능선 구간 내내 이렇게 진달래가 피어 있어요. 우와. 능선 구간은 비교적 수월한 걷기 좋은 구간입니다.
이 장면이 한반도 지형대에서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괴산호에 굽이치는 물줄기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데요. 여유있게 오셔서 괴산호 유람선도 한번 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전망대 거의 한 5분 거리? 이제 진달래 동산으로 하산하는 기점이 나옵니다. 자, 하산 하산.
진달래 동산으로 하산하는 길이 조금 가파르고 미끄럽고 험합니다. 진달래 구경은 아까 능선에서 다 하시고 내려갈 때는 하산에 집중하세요, 여러분. 진달래에 이제 정신을 빼앗기면 넘어질 것 같습니다. 자, 조심조심. 요 하산길 굉장히 가파릅니다. 여기 하산할 때 조심하세요. 자, 다 내려왔고요. 이제 주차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야, 이제부터는 산막이 옛길 트레킹 구간입니다.
산막이 옛길은 충북 괴산군 칠성면 외사리 사오랑 마을에서 산골 마을인 산막이 마을까지 연결되었던 4km 정도의 옛길입니다. 이곳은 산 깊숙한 곳에서 장막처럼 주변 산이 둘러싸여 있다고 해서 산막이라고 하며 예전부터 이곳에서 살던 산막이 마을 사람들이 오고 가던 옛길이라고 합니다.
오늘 코스는 이 마무리까지 완벽하네요. 힘들게 등산을 딱 마치고 내려와서 이 산막이 옛길을 따라 쭉 정리를 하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산행 코스 사실 되게 가벼운 동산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꽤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원점 회귀하는 데까지 정확히 4시간 걸렸습니다. 오늘 코스는 지금 계절에 오실 거면 오늘 저처럼 능선길 한번 쭉 걸으면서 진달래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이 산막이 옛길만 왕복으로 이렇게 트레킹 즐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나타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싼타TV.